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귀한 삶이 되시고 우리 자녀들에게도 새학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귀한 새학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데살로니가 4장입니다. 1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아멘. 신앙생활 몰라서가 아니죠. 알고 있죠. 근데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하고 있느냐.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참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살았던 그들의 모습, 첫 믿음이 끝까지 가는 것 참 중요하죠. 근데 우리는 가다 보면 힘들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고 타협할 수도 있고 때로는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사도 바울은 끝으로 말하면서 그들에게 지금까지 너희가 잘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를 더욱 많이 힘쓰라 하면서 지금까지 달려온 모습 속에서 끝까지 믿음으로 달려가기를 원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이죠. 첫 신앙, 처음 믿음 참 좋죠. 그런 믿음을 끝까지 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좋을까. 변질이 아니라 변화되는 것. 변질은 쓸 수 없죠. 그러나 변화는 아름답게 사용받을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같이 하지만 어떤 사람은 변화되어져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성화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성화되었다, 성화되어 가고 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신앙생활을 같이 함에도 불구하고 아, 저 사람이 왜 저러지? 왜 저렇게 됐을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이 앞서다 보니까 그렇게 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끊임없이 고백한 건 그거죠. 날마다 나는 죽습니다. 날마다 나는 죽노라. 그리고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시기 위해서 끊임없이 자기 생각을 비우는 것. 이것이 어쩌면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에게 끊임없는 숙제이기도 합니다. 이 숙제를 하지 못하면 자기는 잘못 가고 있는데 스스로 잘 가고 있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교회들도 그랬습니다. 변질되어지는데 그 변질되는 모습을 자기는 몰라요. 세상은 압니다. 그래서 야, 너 변질되었어 라고 말하면 야, 네가 뭘 안다고 그래. 왜요? 자기가 지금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죠. 어느 정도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신앙생활에 대해서 내가 알고 있다는 그런 착각을 하면서 사단이 주는 타협 속에 빠져든 거죠. 복음에 대한 순수, 말씀에 대한 순수성은 잃어버리고 내 생각이 앞서는 순간 그것을 변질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사도행전교회가 끊임없이 말씀을 읽고 읽고 읽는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그 말씀이 나를 지금 인도하고 있느냐 이거이죠.
아, 내가 말씀은 알아. 근데 내가 다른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안다면 그 말씀으로 가기 위해서 무던히 영적 싸움을 하면서 나아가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어떠한 삶이 주어집니까? 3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4절이요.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거룩함이죠. 세상과 구별된 우리의 삶이요. 거룩이란 것은 피상적인 것이 아니라 내가 세상과 얼마나 구별되어 살고 있는가. 세상이 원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세상이 원하는 기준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거룩함이요. 아이들을 키우면서 늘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아이들에게 권면한 것이 있습니다. 만 18세가 넘어가면 아이들은 성인이라고 말합니다. 성인이 되면 이제 우리는 자유로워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성인이 되는 그날부터 이제 아이들이 이제 뭐 술 먹고 담배 피우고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다 하니까 이 애마꼴이라는 특징이 젊은이들이 많이 있으면서 이 젊은 아이들이 남녀를 막론하고 다 같이 담배 피우고 술 먹는 그런 모습들이 참 많이 보여요. 그러면 저는 이 생각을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라고 그런 유혹이 없을까? 있겠지요. 근데 끊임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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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하고 강조하는 것은 세상 가운데 좀 거룩했으면 좋겠다. 너희가 거룩해야 하나님이 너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기 위해서 나를 사용할 때 내가 거룩하지 못하면 하나님이 쓰실 수가 없다는 거죠. 음식을 잘 만들어 놓고 음식을 담으려고 하는데 그릇이 지저분하고 이것이 설거지가 덜 돼 있던 거예요. 그럼 그걸 사용하겠습니까? 사용하겠냐 이거예요. 주일날 식사를 하는데 제 앞에 있던 한 아이가 이 그릇을 잡다가 거기에 뭔가 묻어있는 것 같은, 근데 묻어있는 건 아니었고 얼룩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 <laughs> 잡았다가 그걸 내려놓고 딴 걸 잡더라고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그릇이라는 것을 내가 담아 먹으려 하는데 그 그릇이 더러우면 그 그릇을 잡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다시 설거지할 수 놔두고 새로운 걸 잡는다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쓰임 받으려고 하지만 하나님이 거룩하지 아니하면 쓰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지금까지 잘 달려온 것 맞아요. 그러나 끝까지 잘 달려가기 위해서 이 사도 바울은 권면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지 못하면 어떻게 하는데요? 8절입니다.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타락하고 넘어지고 세상 가운데 죄악을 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사람을 저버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저버림이라는 겁니다. 세상 가운데 거룩함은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이요, 세상의 타락함은, 넘어짐은 하나님을 저버림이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을 저버리면 하나님도 우리를 저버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고 간절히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함께할 때에 주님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재림의 신앙이죠. 언제 주님 오실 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항상 깨어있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오늘 나에게 죽음이 온다면, 이 땅에 오늘 종말이 온다면 나는 어떻게 이 종말을 맞이할 수 있을까? 아직 우리는 젊은 삶을 산다 하지요. 근데 모르잖아요. 모르잖아요. 요즘 있었던 목사님의 아들의 죽음을 보면서 우리 아이가 만약에 죽었다면 어떨까? 저는 죽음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죽음을 맞이할까 하는 고민을 합니다. 죄악 중에 아이들이 죽음을 맞이한다면 참 마음이 힘들 것 같아요. 그러나 죄가 아닌 상태에서 아이들이 죽음을 맞이한다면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는 겁니다. 첫 번째 드는 생각이 그겁니다. 누군가 죽음에 대한 소식이 들려오면 죄악 중에 죽었을까? 아니면 그냥 사고나 사건도 질병도 죽을 수 있죠. 어떠한 죽음을 만날 수 있을까? 우리의 자녀들이 밤에 술 먹고 만취하여서 음주운전하다가 사고 나서 죽었다. 참 정말로 가슴 아픈 일이죠. 세상의 죄악 속에 있다가 아이들이 그러다가 죽음을 맞이했다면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 아이들이 천국 갔을까? 정말로 우리가 고민해야죠. 그러나 아이들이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 죽음을 맞이했다면 그것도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라고 우리는 믿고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서 순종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을 거룩하게 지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거룩한 길을 가게 도와주세요. 언제 주님 만날지는 아무도 모르거든요. 그 모습 속에서 나의 삶은 지금 거룩한 삶을 살고 있을까? 5장 2절입니다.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3절이요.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아멘. 우리 아이들이 어리죠. 그 어린 아이들한테 이 주님의 날을 가르쳐야 합니다. 오래 살면 좋지요. 우리의 바람이죠. 그렇지 않은 상황도 있잖아요. 뜻하지 않게 우리는 원하지 않지만 때로는 자녀들이 먼저 가기도 하고, 또한 내가 아이들이 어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부르심에 순응할 수밖에 없는 상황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한 자녀들에게, 그러한 사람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때를 이야기하고 있을까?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인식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기에 우리는 끊임없이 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을 통하여서 그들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우리는 끊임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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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말하지요. 평안하다, 안전하다. 그래서 야, 죽음! 이건 생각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그 죽음이 한동안 저희 어머니가 누구 돌아가셨대, 누구 돌아가셨대 하면서 그 동네 분들이 돌아가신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한 십몇 년 전에요. 근데 그분들의 삶을 보면요, 60이 이제 간 넘으셔가지고 고생은 고생대로 다 했는데 이제는 자녀들도 괜찮고 이제 평안하고 이제 정말로 안전하다라는 그런 상황이 되잖아요. 경제적인 어려움도 다 이겨내시고 이제 모든 여건들이 다 이제 평안하다 그러면서 이제 손주들 보면서 이제 기쁨으로 이제 살 시간인데 돌아가시고 돌아가시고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그렇구나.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 자체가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 땅에서 많은 시간을 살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사실입니다. 60이라는 시간 속에서 그 시간을 넘느냐 넘지 않느냐, 이게 의외로 많더라고요. 한 원로 목사님께서 자신이 은퇴를 하시고 나서 저희 이제 후배 목사님을 찾아와서 강연을 하시는데 말씀을 전해주시는데 자기와 함께 신학교를 졸업하고 목회를 했던 동기들이 있다. 그런데 이 마지막 은퇴라는 그 시간까지 달려온 동기들을 보면 그렇게 많지 않다.
그러면서 이 마지막 이 은퇴라는 거기에 이 종착점을 찍으면서 그 은퇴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다 달려갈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그러면서 우리 젊은 이제 후배 목사들에게 우리들도 젊지만, 당신들도 젊지만 언제 주님 부르실지 모른다. 무슨 얘기입니까? 열심히 사역하라는 얘기죠. 열심히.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제 주님 오실지 모릅니다. 4절 볼까요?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우리가 어둠 가운데 있지 않는 사람들은요, 도둑같이 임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준비해야 한다는 겁니다. 어떻게 준비합니까? 8절이요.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아멘. 그러니까 우리 정신 차리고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지금 어디에 우리의 마음이 팔려 있는지, 어디에 우리의 생각이 지금 빠져 있는지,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 의지합니다. 주님과 함께합니다. 라고 하는데 어느 순간에 다른 것에 신경 쓰는 경우가 참 많이 있다는 거예요. 주된 것은 잃어버리고 부차적인 것에 신경 쓰다 보니까 정말로 지금 막 하긴 했는데 내가 뭐 했지? 이런 경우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말세를 살아가는 이들에게, 어쩌면 핍박으로 인해서 죽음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이들에게 우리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신앙생활 합시다. 근데 거기에서 뭘 가집니까? 또 세 가지를 이야기해요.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사랑의 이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 주 예수를 향한 사랑, 이 믿음과 사랑을 우리의 마음에 붙여보재요. 우리의 가슴 속에, 우리의 심령 속에 주 예수를 향한 믿음을 가지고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의 은혜를 내 마음에 붙이면서 호심경을 붙이고, 그리고 그 마음에 호심경을 붙이고 우리가 주님을 사랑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님을 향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바라보며 또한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는 거예요. 투구는요, 옆이 안 보여요. 투구를 딱 쓰는 순간 열려있는 이 공간, 이 전사들의 투구를 보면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투구를 딱 쓰는 순간 옆은 보이잖아요. 앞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옆에 있는 근심, 걱정, 두려움이 아니라 내 앞에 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고 주님만 바라보며 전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어떤 은혜가 주어질까? 우리가 주님만 의지하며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 붙이고 주 예수를 향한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고 나아가면 어떠한 믿음의 삶이 될까? 그 사람에게는 분명한 변화가 있습니다. 어떠한 변화입니까? 바로 15절부터 18절입니다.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는 16절, 17절, 18절은 참 잘 알아요. 그래서 항상 기뻐해야죠. 쉬지 말고 기도해야죠. 범사에 감사해야죠. 그런데 우리가 이 15절의 삶은 잘 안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의 은혜를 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았냐? 15절부터가 있더라고요. 물론 14절부터 말씀하지만 오늘은 15절 보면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악으로 악을 갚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합니까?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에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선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요. 악은 내 안에 분노이죠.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은 내 마음의 감정이죠. 미움의 감정, 시기의 감정, 질투의 감정. 그래서 아, 저 사람을 어떻게 내가 좀 해야 할 수 있을까? 저도 그래요. 어떤 때 미운 사람이 생각나면 갑자기 아, 저걸 어떻게 갚아야지. 그런데 그건 제 마음이고 그 마음대로 살아간다면 완전히 무너져 버리죠. 그게 아니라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미워도 다시 한번 그를 위해 기도해 주는 거죠. 하나님, 이 내 안에 있는 미움의 감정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를 향한 긍휼의 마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뭐합니까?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삶이요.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악으로 악을 갚지 마시고 항상 선을 따르십시오. 그리고 그 삶을 가는 여러분의 모습 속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억울해! 이게 아니라 주님, 내가 이 길을 갔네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에게 이 길을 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길 가는데 하나님, 낙심하지 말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날마다 감사하는 오늘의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 새학기 시작하는 우리 아이들에게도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세상에 이제 또 아이들과 함께 생활합니다. 이 아이들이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항상 선을 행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항상 기뻐하게 하시고, 한 학기 기간도 쉬지 말고 기도하게 하시고, 범사에 감사하는 우리 자녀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루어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해 주며 나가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